76번입니다. 자, 다음 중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? 자, 맞는 거 한번 찾아봅시다. 자, 잘 봐봐. 자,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9의 제곱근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자, 잘 봐. 일단 얘부터 한 번씩 세워볼게. 자, 얘 같은 경우에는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가 되게 하는 근이잖아. 맞지? 맞지? 그래서 얘는 x제곱은 마이너스 9 이렇게 세워야지. 제곱을 했을 때 마이너스 9가 되게 하는 x값. 알겠니? 근데 항상 말하지만 음수의 제곱근은 존재하지 않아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1번은 틀린 겁니다. 알겠지? 마이너스 3은 개똥 같은 소리 알겠지? 자, 2번 보자. 자, 2번. 25의 제곱근은, 자, 똑같이 제곱했을 때 25가 되게 하는 x값. 제곱했을 때 25가 되게 하는 x값. 알겠니? 그래서 x는 우리 알죠? 뭘 두 번 곱해야 25가 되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되겠지? 맞지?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 3번 보자. 자, 3번. 그래서 일단은 두 개, 2번이 답이겠네. 맞지? 자, 3번. 8은 루트 64의 양의 제곱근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, 자, 잘 봐요. 얘 같은 경우에는, 자, 얘를 일단 처리를 좀 하셔야 돼. 루트 64는, 자, 루트 64는, 자, 얘는 루트 8 제곱이거든. 오케이? 얘 같은 경우에는 제곱이면 이 루트가 벗겨져요. 알겠니? 그래서 얘는 8이 되죠. 이해되니? 근데 사실상 이거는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아. 봐봐. 얘가 뜻하는 게 뭐냐면, 제곱했을 때 64가 되는 값이거든. 오케이? 그래서 8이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하여튼 그래서 루트가 보통 제곱이면 벗겨진다 이렇게 기억하면 좀 괜찮아. 알겠지? 그래서 8이 되는 거야. 그래서 루트 64는 8이라서 8의 양의 제곱근과 같은 말이야. <clears throat> 무슨 말인지 알겠니? 하여튼 그래서 이제 8의 제곱근은 이제 식 이렇게 세우잖아. x제곱이 8이 되게 하는 게 이제 8의 제곱근인데, 이제 8의 제곱근은 양수다 보니까, 얘가 양수다 보니까 두 개죠, 맞죠? 그래서 얘는 x가 제곱에서 8 되는 거 상식적으로 없잖아. 그래서 우리가 루트라는 기호를 배웠지. 그래서 이렇게 쓰고요. 근데 이 두 개의 제곱근 중에서 나보고 양의 제곱근이래. 양수 값을 구하래요. 그래서 얘는 음수를 버리는 거야. 오케이? 그래서 루트 8이 이거의 양의 제곱근이야. 그래서 8이라고 했으니까 얘도 틀린 거지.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? 자, 그 다음에 자, 제곱근 6은, 자, 쌤이 항상 말하죠. 이 제곱근, 뭐뭐의라는 말이 없이 제곱근 뭐 이렇게 나오면 얘는 읽는 방식이야. 루트 6을 얘를 루트 6이라고 읽지만 제곱근 6이라고도 읽어요.
알겠니? 그래서 제곱근 몇은 하나의 값만 일단 존재해. 알겠니? 그래서 뿔마 이렇게 나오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무슨 말 이해되니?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제곱근 2. 쌤 방금 말했지? 읽는 방식이야. 제곱근 2. 자, 얘는 얘랑 똑같대요. 자, 2의 제곱근. 자, 2의 제곱근은 뭐뭐의 제곱근이잖아. 그래서 x제곱이 2가 되는 x값. 그래서 몇 개? 2개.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. 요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. 무슨 말 알겠지? 그러니까 이 문제는 답만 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1번부터 5번까지 다 해보셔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